오늘 한낮에는 따스함을 넘어 덥다고 느낀 분들 많으시죠? 벌써 반소매 차림으로 활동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내일도 고온 현상 이어지면서 낮 동안 오늘만큼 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아침과 밤으로는 10도 안팎에 머물러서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적절한 옷차림으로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남해상을 지나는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면서 우리 지역 구름이 간간이 지나겠습니다. 다음 주간 날씨입니다. 목요일인 모레 낮부터 금요일 오전까지 비가 이어질 전망이고요. 그 밖의 날은 구름만 간간이 지나겠습니다. 내일 서울과 강릉은 무척 화창하고요. 광주의 하늘은 오후 들어 흐려지겠습니다. 서부 경남권 내륙 지역은 아침으로 안개 주의하셔야겠고요. 한낮 기온은 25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밀양은 내일도 낮 최고 28도까지 올라 오늘만큼 덥겠고요. 아침 기온은 9도에 머물겠습니다. 다음 부산권입니다. 내일은 구름 많은 가운데 한낮 기온 22도에서 27도 분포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1.5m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